안녕하세요. 우아강스입니다. 여러분, 보통 상의는 온라인으로 구입 많이 하시는데 바지는 모델컷만 보고 구입했다가 실패한 적 한 번씩은 있으시죠? 저도 그런 적이 참 많은데요. 바지가 아무리 예뻐도 개개인 키, 몸무게, 체형이 다 다르다 보니까 핏이 다 달라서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겨울에 누구나 입어도 정말 다 예쁜, 진짜 다 예뻐요. 허벅지 절대 붙지 않고 날씬해 보이는 그런 정말 괜찮은 겨울 와이드 팬츠 소개해 드릴게요. 이 바지는 정말 찐으로 추천드려요. 왜냐면 제가 100명 넘게 입은 핏을 다 봤거든요. 다 다른 체형으로요. 매장에서 정말 많이 판매해보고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팬츠예요. 소재는 레이온, 폴리, 나일론, 스판이고요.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요. 아이, 베이지, 그레이, 블랙. 허리는 넓은 고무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착용감 굉장히 편하고요. 같은 고무 밴딩이라도 다 같은 고무 밴딩이 아니거든요. 이게 빨래를 해보면 바로 알아요. 처음 샀을 때는 다 좋아 보여도 세탁 몇 번 해보면 바로 표시가 나거든요. 입어보시면 몸이 먼저 느껴지실 거예요. 너무 편하거든요. 사이즈는 허리 밴딩으로 프리 사이즈인데 제가 볼 때는 77까지 무리 없을 것 같고요. 77 입으시는 고객님들도 허벅지 안 붙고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디자인 자체가 과하지 않은 기본 핏이라서 사실 엄마가 입으려고 하나 샀는데 딸들한테 다 뺏겨가지고 딸이랑 같이 입으려고 깔별로 구입하는 바지거든요. 학생들은 교복 바지 대신에 따뜻하게 잘 입는다고 하더라고요. 소재가 탄탄해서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무릎도 안 나오고 후들거림 없이 갇혀 입은 느낌이 나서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두께감도 너무 두껍지 않은 두께감이라서 오히려 기모가 있어서 막 너무 두꺼운 바지보다 활동하실 때도 편하실 거고요. 허벅지 안 붙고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날씬한 겨울 바지 찾으신다면 적극 추천드릴게요. 와이드 팬츠 구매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가셔서 구매 가능하시고요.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으로 인사드릴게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